아, 왜 팬들이 어색하다고 하는지 알겠다. <laughs> 아니, 웃으니까 이렇게 상큼한 분들이었는데 그동안 너무 강렬한 거 많이 하셨어. 이렇게 상큼한 사람들이었어요. 네, 일 위는 지난 이월 이일에 컴백한 팀입니다. 씨아이엑스의 안녕 낯선 꿈이 주간 판매량 만 구천칠백오십구 장을 기록하면서 주간 음반 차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앨범은 지난 낯선 사람, 낯선 공간, 낯선 시간의 프리퀄이자 대미를 장식하는 앨범으로 Hello 시리즈의 모든 사건이 벌어지기 이전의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타이틀곡 Cinema는 경쾌한 리듬과 멜로디의 노래로 이전에 씨아이엑스가 보여줬던 몽환적이고 강렬한 음악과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팬분들은 이 씨아이엑스가 웃으면서 무대를 하니까 어색하면서도 너무 좋다는 반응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이번 활동과 함께 보여줄 다양한 매력까지 기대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이번 주 일 위 팀이죠. 씨아이엑스의 뮤직비디오 Cinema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진영 씨 이번 머리 색깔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이번 뮤직비디오는 그러니까 이번 의상도 그렇고 뭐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되게 컬러풀해진, 알록달록해진 그런 느낌이에요. 아, 왜 팬들이 어색하다고 하는지 알겠다. <laughs> 아니, 웃으니까 이렇게 상큼한 분들이었는데 그동안 너무 강렬한 거 많이 하셨어. 이렇게 상큼한 사람들이었어요. 진짜 영화처럼 찍었네요. 아, 씨아이엑스는 다들 기럭지가 이 비율 어떡할 거야. 아, 이런 컨셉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아, 개인적으로 용희 씨 수학 천재시라고 들었어요. 진짜 못하는 게 뭔지. 근데 수학도 천재인데 틱톡도 그렇게 천재시라고 <laughs> 틱톡을 그렇게 잘 찍으신다고 들었습니다. 나, 말을 하자마자 나오는. <laughs> 아, 노래 너무 좋아요. 아, 다들 어리, 얼굴이 진짜 작으시다. <laughs> 아니, 몸이 큰 거야, 얼굴이 작은 거야? <laughs> 이 비율 무슨 일이죠? 이제 이월이잖아요. 막 벚꽃 피거나 밤에 드라이브하거나 산책할 때 듣기 좋은 그런 노래 같아요.
이렇게 Cinema 뮤직비디오 함께 봤습니다. 뭔가 되게 영화다운 컨셉을 살리고 멤버들의 표정도 되게 부드러워지면서 뭔가 약간 그전에는 되게 현실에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잘 찾아보면, 정말 잘 찾아보면 <laughs> 마주칠 수도 있을 법한 뭔가 씨아이엑스가 가깝게 다가온 그런 느낌이었어요. Cinema 함께했습니다.